연말 휴가 계획 세우셨나요? 항공권도 예약하고 숙소도 잡아놨는데 갑자기 입국이 안 된다면 어떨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9년차 승무원 지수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여행 계획이 망가지지 않도록 17가지 핵심 정보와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시작하기 전에 더 많은 여행 관련 실용 팁을 원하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여행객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첫 번째로 알아야 할 것은 정확히 어떤 나라들이 언제부터 한국 여권 입국을 금지하는지예요. 뉴스에서 대충 들었는데 우리나라도 해당되는 건지 헷갈리시죠? 저도 처음 이 소식 들었을 때 정말 당황스러웠거든요. 정확한 국가 리스트와 시행 날짜를 미리 알면 충분히 대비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놓치는 핵심 정보인데 막연하게 알고 있다가 나중에 큰 문제가 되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어요. 11월 1일부터 시행되는 국가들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아시아에서는 필리핀, 베트남, 캄보디아 이렇게 세 나라예요. 특히 필리핀은 한국인들이 정말 많이 가는 곳인데 기존에 30일 무비자였던 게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베트남도 마찬가지로 15일 무비자 입국이 불가능해지고 캄보디아는 도착 비자마저 중단된다고 발표했어요. 유럽에서는 상황이 더 심각해요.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이렇게 네 나라가 동시에 발표했거든요. 이 나라들은 원래 90일 무비자 협정이 있었는데 이제 모든 한국인이 관광 비자를 받아야 해요. 특히 독일 같은 경우는 11월 15일부터 시행이라서 시간이 정말 촉박해요. 나머지 세 나라는 호주, 뉴질랜드, 그리고 칠레예요. 호주는 ETA 시스템을 완전히 중단한다고 했고, 뉴질랜드는 무비자 입국 대신 온라인 비자 신청을 의무화했어요. 칠레는 남미에서 처음으로 이런 조치를 취하는 국가라서 많은 분들이 놓칠 수 있어요. 지난달 승무원 동료가 태국 여행 가려다가 비슷한 문제로 공항에서 발이 묶인 적이 있거든요. 그때 정말 안타까웠어요. 본인은 태국이니까 당연히 무비자로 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갑작스러운 정책 변경 때문에 출발 당일 아침에 공항에서 탑승을 거부당한 거예요. 항공료만 80만 원이었는데 환불도 안 되고 휴가도 망치고 정말 큰일이었어요. 이런 일이 여러분한테는 절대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제가 정리한 10개국 리스트를 메모해 두시고 여러분의 여행 일정과 하나씩 대조해 보세요. 특히 11월부터 2월까지 여행 계획 있으신 분들은 정말 꼼꼼히 확인하셔야 해요. 각 나라별로 시행된 날짜가 다르니까 달력에 표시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항공권 예약 확인서와 함께 보관해 두시면 나중에 항공사나 여행사에 문의할 때도 훨씬 수월할 거예요. 이 작은 준비가 나중에 여러분을 큰 손해에서 구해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아시아 세 개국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책이에요. 특히 아시아 여행은 무비자로 갈 수 있어서 방심하기 쉬우시죠? 저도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아시아 노선을 많이 다녀봤는데 정말 갑작스럽게 정책이 바뀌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 세 개국은 온라인 비자나 도착 비자로 여전히 입국이 가능해요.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모르는 숨겨진 정보인데 완전히 문이 닫힌 게 아니라 절차만 조금 복잡해진 거예요. 미리 알고 준비하시면 전혀 문제없이 여행할 수 있어요. 필리핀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11월 1일부터 무비자 입국은 안 되지만 온라인으로 관광 비자를 신청할 수 있어요. 필리핀 영사관 홈페이지에서 e-visa를 신청하시면 되는데 보통 3일에서 일주일 정도 걸려요. 비용은 35달러 정도이고 30일 체류가 가능해요. 서류도 여권 사본과 왕복 항공권, 숙소 예약 확인서 정도면 충분해요. 베트남은 조금 더 간단해요. 기존 15일 무비자는 없어지지만 온라인 비자 신청이나 도착 비자 둘 다 가능해요. 온라인 비자는 2미아소 달러이고 보통 2, 3일이면 나와요. 도착 비자는 공항에서 바로 받을 수 있는데 대신 인터넷으로 미리 승인 레터를 받아야 해요. 이 승인 레터 받는데 하루 정도 걸리니까 출발 전에 미리 신청해 두세요. 캄보디아가 가장 까다로워졌어요. 기존 도착 비자가 완전히 중단되거든요. 하지만 온라인 e비자는 계속 운영해요. 36달러 정도 비용이 들고 신청하고 3일 정도 기다려야 해요. 캄보디아 관광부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신청 가능하니까 가짜 사이트 조심하세요. 제가 만난 승객 중에 방콕 경유로 싱가포르 가시는 분이 있었는데 경유지 규정만 잘 알아도 문제없이 여행할 수 있었어요. 이분은 원래 베트남 다낭 가려고 하시했는데 갑자기 무비자가 안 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온라인 비자 신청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3일 만에 비자 받고 무사히 다녀오셨어요. 특히 이 세 나라 여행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비자 신청할 때 여권 유효기간이 6개월 이상 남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왕복 항공권이나 제3국 출국 항공권도 미리 예약해둬야 해요. 숙소 예약 확인서도 필수인 경우가 많으니까 에어비앤비든 호텔이든 미리 예약해 두세요. 각국 대사관 홈페이지에서 최신 비자 정보를 확인하고 온라인 신청을 미리 해두세요. 특히 연말이나 연초에는 신청하는 사람이 많아서 처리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여행 최소 2주 전에는 비자 신청을 완료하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그리고 비자 승인서는 꼭 프린트해서 가져가세요. 핸드폰 화면만 보여줘도 되는 곳도 있지만 만약을 대비해서 종이로 된 걸 하나 준비해 두시면 더 안전해요. 세 번째 중요한 점은 유럽 4개국의 비자 요구사항 변화예요. 유럽 여행 비싸게 계획했는데 갑자기 비자 때문에 못 간다면 정말 억울하시겠죠? 저도 유럽 노선 승무원으로 일할 때 이런 상황을 많이 봤는데 사실 생각만큼 절망적이지 않아요. 실제로는 관광비자 신청하면 2, 3주 내에 충분히 발급받을 수 있어요. 이게 많은 분들이 모르는 핵심 정보인데 유럽 관광 비자가 생각보다 어렵지 않거든요. 물론 서류 준비하고 신청하는 게 번거롭긴 하지만 거절당할 확률은 정말 낮아요. 독일부터 말씀드릴게요. 11월 15일부터 모든 한국인이 쉥겐 관광 비자를 받아야 해요. 독일 영사관이나 비자 신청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고 보통 10일에서 15일 정도 걸려요. 비용은 80유로 정도이고 90일 체류 가능해요. 필요한 서류는 여권, 사진, 여행, 일정표, 숙소 예약서, 왕복 항공권, 재정 증명서예요. 프랑스도 비슷한데 조금 더 까다로워요. 프랑스 영사관에서는 면접을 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하지만 관광 목적이고 서류만 제대로 준비하면 대부분 통과해요. 특히 직장인이시면 재직증명서와 급여 명세서 가져가시고 학생이시면 재학증명서 준비하세요. 이탈리아는 처리 시간이 가장 빨라요. 이탈리아 비자 신청센터에서 신청하면 일주일 정도면 나와요. 특히 이탈리아는 관광객 유치에 적극적이라서 서류만 문제 없으면 거의 승인해줘요. 다만 여행보험 가입이 필수인데 3만 유로 이상 보장되는 걸로 준비하세요. 스페인이 좀 특별해요. 11월부터는 온라인 사전 승인 시스템을 도입한대요. 완전한 비자는 아니고 ETIAS라는 시스템인데 미국 ESTA 같은 거예요. 온라인으로 신청하고 7유로만 내면 되고 보통 몇 시간에서 3일 정도면 승인 나와요. 한 승객분이 파리 신혼여행 포기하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비자 받고 무사히 다녀오셨어요. 이분은 11월 말 신혼여행 예정이었는데 10월 초에 비자 신청해서 2주 만에 받으셨거든요. 오히려 비자 준비하면서 여행 계획을 더 꼼꼼히 세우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비자 신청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재정 증명이에요. 하루에 70유로씩 체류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해야 해요. 10일 여행이면 700유로, 우리 돈으로 100만 원 정도 통장에 있어야 해요. 급여 통장이나 적금 통장 내역서를 준비하시면 돼요. 여행 일정표도 정말 중요해요. 대충 만들면 안 되고 날짜별로 어디 가고 어디서 자는지 구체적으로 적어야 해요.
구글 지도 캡처해서 첨부하면 더 좋고요. 숙소도 실제로 예약 가능한 곳으로 적으세요. 비자 신청 서류를 지금 바로 준비하시고 여행 한 달 전에는 반드시 신청 완료하세요. 특히 12월이나 1월 여행 계획 있으시면 정말 서둘러야 해요. 연말에는 영사관도 휴무가 많고 처리 시간도 더 오래 걸리거든요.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정신 건강에도 좋고 여행도 더 즐거워질 거예요. 네 번째로 알려드릴 내용은 기타 지역 3개국의 특별 조건들이에요. 아프리카나 남미 같은 곳은 정보가 부족해서 더 당황스러우시죠? 저도 처음에는 이런 지역 정보 찾기가 정말 어려웠는데 9년 동안 승무원 하면서 쌓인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이 지역들은 트랜짓 비자나 특별 허가로 단기 입국이 가능한 경우가 많아요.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놓치는 핵심 포인트인데 완전히 문이 닫힌 게 아니라 다른 방법이 있는 거예요. 특히 이 세 나라는 한국과의 관계가 나쁘지 않아서 대안책을 많이 제시해주고 있어요. 호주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ETA 시스템이 중단되긴 했지만 관광 비자 신청은 여전히 가능해요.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고 보통 1, 2주 정도 걸려요. 비용은 145달러 정도인데 ETA보다는 비싸지만 1년 동안 여러 번 입국할 수 있어요. 특히 호주는 워킹홀리데이 협정도 있으니까 젊은 분들은 그쪽도 고려해 보세요. 뉴질랜드는 상황이 조금 다른데 NZeTA라는 새로운 온라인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기존 무비자 입국 대신 이걸 의무화한 거예요. 신청비는 23 뉴질랜드 달러이고 관광세 35달러를 추가로 내야 해요. 모바일 앱으로도 신청할 수 있고 보통 72시간 내에 승인 나와요. 사실 비자보다는 입국 허가 개념에 가까워요. 칠레가 가장 특이한 케이스예요. 남미에서 처음으로 이런 조치를 취하는 국가거든요. 하지만 칠레는 한국인을 위한 특별 프로그램이 있어요. 전자여행 허가라고 해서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되는데 무료예요. 단, 신청할 때 왕복 항공권과 숙소 예약 확인서가 반드시 필요해요. 케냐 가시려던 승객분이 있었는데 동아프리카 비자로 여러 나라를 한 번에 여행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오히려 더 좋은 여행을 하셨어요. 이분은 원래 케냐만 가려고 했는데 우간다와 르완다도 함께 갈 수 있는 통합 비자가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비용도 100달러로 개별 비자보다 저렴했고 30일 동안 세 나라를 자유롭게 다닐 수 있었어요.
이런 특별한 정보들은 보통 각국 영사관에서만 얻을 수 있어요. 인터넷 검색으로는 한계가 있거든요. 특히 정책이 자주 바뀌는 지역일수록 공식 채널 정보가 중요해요. 호주 같은 경우는 한국 시간으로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전화 상담을 해줘요. 영어로 해야 하는 게 부담스러우시면 한국 영사관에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뉴질랜드 영사관도 한국어 서비스가 있어요. 칠레는 좀 특별한데 주한 칠레 영사관에서 매주 수요일마다 비자 상담을 해줘요. 예약하고 가시면 1대1로 자세히 설명해줘요. 남미 여행이 처음이시면 이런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해요. 각 나라마다 숨어있는 특별 조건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호주는 만 75세 이상이면 건강검진서가 필요하고 뉴질랜드는 결핵검사 결과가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칠레는 황열병 예방접종 증명서가 있으면 심사가 더 빨라져요. 해당 국가의 한국 영사관에 직접 전화해서 최신 정보를 확인받으세요. 이메일보다는 전화가 더 확실해요. 그리고 통화 내용을 메모해 두시고 담당자 이름도 물어보세요. 나중에 문제 생겼을 때 참고할 수 있거든요. 이런 작은 준비가 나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섯 번째 해결책은 항공권 변경과 취소에 대한 실질적인 대응법이에요. 이미 예약한 항공권 때문에 수십만 원 날릴까봐 걱정되시죠? 저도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이런 상황을 정말 많이 봤는데 생각보다 구제받을 방법이 많아요. 항공사들이 이런 정부 정책 변화에 대해서는 특별 변경 정책을 적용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바로 대부분 승객들이 모르는 숨겨진 정보예요. 항공사 입장에서도 정부 정책 때문에 승객이 못 가는 건 자기들 잘못이 아니라는 걸 알거든요. 그래서 평소보다 훨씬 관대하게 처리해줘요. 코로나 때도 그랬지만 정부 정책 때문인 경우 수수료 없이 변경해준 사례를 많이 봤어요. 2020년부터 2022년까지 저희 항공사에서도 이런 특별 정책을 계속 적용했거든요. 심지어 환불 불가 항공권도 전액 환불해준 경우가 많았어요. 지금도 비슷한 상황이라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대한항공의 경우 정부 정책 변화로 인한 여행 취소는 불가항력 사유로 분류해서 처리해줘요. 변경 수수료 없이 날짜를 바꿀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전액 환불도 가능해요. 아시아나항공도 비슷한 정책을 운영하고 있고요. 외항사들도 마찬가지예요. 루프트한자, 에어프랑스, KLM 같은 유럽 항공사들은 이런 상황에 대해 경험이 많아서 오히려 더 유연하게 대응해줘요. 싱가포르 항공이나 캐세이퍼시픽 같은 아시아 항공사들도 고객 서비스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줘요. 실제로 제가 알고 있는 승객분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11월에 독일 출장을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비자가 필요해진 거예요. 루프트한자 항공권이었는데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상황을 설명했더니 수수료 없이 15월로 날짜를 바꿔줬어요. 그 사이에 비자도 받고 무사히 출장을 다녀왔어요. 항공사 고객센터에 전화할 때 꼭 기억하셔야 할 표현이 있어요. Government Policy Change 또는 정부 정책 변경이라고 말하세요. 단순히 개인 사정으로 못 간다고 하면 일반 규정을 적용받아요. 하지만 정부 정책 때문이라고 하면 특별 케이스로 처리해줘요. 전화할 때 준비해야 할 것들도 있어요. 예약번호, 여권 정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해당 국가의 입국 금지 발표 자료예요. 외교부 홈페이지나 해당 국가 대사관 공지사항을 캡처해서 준비해 두세요. 이런 증빙 자료가 있으면 훨씬 수월하게 처리돼요. 항공사마다 처리 방식이 조금씩 달라요. 어떤 곳은 바로 전화상에서 처리해주고 어떤 곳은 이메일로 서류를 보내달라고 해요. 서류 요청 받으면 여권 사본, 원래 여행 일정, 입국 금지 관련 공식 자료를 함께 보내세요. 만약 첫 번째 상담원이 안 된다고 하면 포기하지 마세요. 정중하게 상급자와 통화하고 싶다고 하거나 다시 전화해서 다른 상담원과 이야기해 보세요. 항공사 직원들도 사람이라서 경험이나 권한이 다를 수 있거든요. 온라인으로도 신청할 수 있어요. 대부분 항공사 홈페이지에 특별 상황 신청 메뉴가 있어요. 여기서 정부 정책 변화를 이유로 변경이나 환불을 신청하시면 돼요. 보통 3, 5일 정도 걸리는데 전화보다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서류로 남기 때문에 더 확실해요. 여섯 번째 꿀팁은 여행보험을 통한 보상 청구 방법이에요. 여행보험 들어뒀는데 이런 상황에서 보상 받을 수 있는지 모르겠으시죠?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보험 관련 문의를 정말 많이 받았는데 대부분 분들이 자기 권리를 모르고 계세요. 정부 정책 변화로 인한 여행 취소는 대부분의 여행보험에서 보상해줘요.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놓치는 핵심 정보인데 불가항력 사유라고 해서 보험약관에 명시되어 있어요. 단순히 개인 사정으로 못 가는 게 아니라 정부나 공공기관의 공식 발표 때문이니까 당당히 보상받을 수 있는 거예요. 보험사별로 보상 범위가 조금씩 달라요. 삼성화재 같은 경우는 항공료와 숙박비는 물론이고 미리 예약한 투어나 렌터카 비용까지 보상해줘요. 현대해상은 취소 수수료까지 포함해서 보상하고 동양생명은 심지어 비자 신청비도 돌려줘요. 본인이 가입한 보험사 약관을 꼼꼼히 확인해 보세요. 제 지인이 일본 여행 못 가게 됐을 때 여행보험으로 항공료와 숙박비를 다 돌려받았거든요.
2025년 일본이 갑자기 입국 제한을 했을 때였는데 이분이 DB손해보험 여행보험에 들어있었어요. 처음에는 보험사에서 개인 사정이 아니냐고 했는데 일본 정부 공식 발표 자료를 제출하니까 바로 처리해 줬어요. 보상 청구할 때 필요한 서류들을 미리 준비해 두세요. 가장 중요한 건 해당 국가의 입국 금지 공식 발표 자료예요. 외교부 해외안전여행 사이트나 해당 국가 대사관 공지사항을 캡처해서 저장해 두세요. 날짜와 출처가 명확히 나와야 해요. 항공료 보상받으려면 항공사에서 발급한 취소 확인서가 필요해요. 단순히 예약을 취소한 게 아니라 정부 정책 때문에 취소했다는 내용이 들어가야 해요. 항공사에 전화할 때 이 부분을 꼭 요청하세요. 영어로는 cancellation due to government policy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숙박비도 마찬가지예요. 호텔이나 에어비앤비에서 취소할 때 사유를 정확히 명시해 달라고 하세요. 그냥 노쇼나 개인 취소로 처리되면 보상받기 어려워져요. 정부 정책 변화 때문이라는 내용이 취소 확인서에 들어가야 해요. 보험 청구할 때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지만 전화로 하시는 걸 추천해요. 상담원과 직접 이야기하면서 필요한 서류나 절차를 정확히 확인할 수 있거든요. 각 보험사마다 콜센터 운영 시간이 다르니까 미리 확인해 두세요. 청구 금액 계산할 때 주의할 점도 있어요. 환불받지 못한 금액만 청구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항공료 100만 원 중에 50만 원은 항공사에서 환불받았다면 나머지 50만 원만 보험으로 청구하는 거예요. 중복으로는 받을 수 없으니까 정확히 계산해서 신청하세요. 처리 기간은 보통 1, 2주 정도 걸려요. 서류가 완벽하면 더 빨라질 수 있고 부족하면 추가 서류를 요청받을 수도 있어요. 궁금한 게 있으면 중간중간 전화해서 진행 상황을 확인해 보세요. 여행 보험 약관을 확인하고 정부 발표 자료와 항공사 취소 증명서를 준비해서 청구하세요. 혹시 보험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다음 여행 때는 꼭 들어두시기 바래요. 이런 상황이 언제 또 생길지 모르거든요. 몇만 원 아끼려다가 나중에 몇백만 원 손해볼 수 있어요. 일곱 번째 대안은 대체 여행지 추천과 계획 수정 방법이에요. 원래 가려던 곳 못 가니까 휴가 계획이 다 엉망이 되셨죠? 저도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이런 상황의 승객들을 정말 많이 만났는데 오히려 새로운 곳을 발견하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비슷한 경험을 할 수 있는 무비자 국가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놓치는 포인트인데 원래 여행 목적만 명확히 하시면 대안을 충분히 찾을 수 있거든요.
제가 9년 동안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쌓은 노하우를 바탕으로 말씀드릴게요. 유럽 못 가는 분들께는 터키를 강력 추천해요. 이스탄불은 유럽과 아시아가 만나는 곳이라서 유럽 여행하는 느낌을 충분히 받을 수 있어요. 90일 무비자이고 물가도 유럽보다 훨씬 저렴해요. 성소피아 성당, 블루 모스크, 그랜드 바자르 등 볼거리도 정말 많고 터키 음식도 맛있어요. 조지아도 정말 좋은 대안이에요. 365일 무비자로 갈 수 있고 유럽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나라예요. 트빌리시 구시가지는 정말 아름답고 와인으로도 유명해요. 특히 겨울에 가면 스키도 탈 수 있어서 알프스 대신으로 딱이에요. 아시아 여행 계획하셨던 분들은 일본이나 대만을 추천해요. 일본은 비자 면제 재개됐고 대만도 90일 무비자예요. 특히 대만은 한국인들이 많이 안 가는 곳인데 음식도 맛있고 사람들도 친절해요. 타이베이 1, 지우펀, 타로코 협곡 등 볼거리도 충분해요. 필리핀 대신에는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를 추천해요. 말레이시아는 90일 무비자이고 쿠알라룸푸르는 현대적인 도시예요. 페트로나스 트윈타워도 유명하고 바투 동굴이나 겐팅 하이랜드도 가볼 만해요. 인도네시아는 발리가 30일 무비자인데 휴양지로는 최고죠. 유럽 못 가는 승객분께 조지아나 터키를 추천해 드렸는데 오히려 더 만족스러운 여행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이분은 원래 프랑스 파리 여행을 계획했는데 비자 문제로 조지아로 바꾸셨어요. 처음에는 실망하셨는데 막상 가보니까 파리보다 물가도 저렴하고 사람들도 친절해서 정말 좋아하셨어요. 대체 여행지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요소들이 있어요. 먼저 원래 여행 목적이 뭐였는지 생각해 보세요. 휴양이 목적이었다면 동남아나 괌, 사이판 같은 곳이 좋고 문화 체험이 목적이었다면 일본이나 중국을 고려해 보세요. 예산도 중요한 요소예요. 유럽 여행 예산이 있으시면 일본이나 호주, 뉴질랜드도 충분히 갈 수 있어요. 동남아 여행 예산이라면 대만이나 홍콩, 마카오가 좋은 선택이에요. 물가를 고려해서 여행 기간을 조정할 수도 있고요. 계절도 고려해야 해요. 11월, 12월에는 동남아가 건기라서 여행하기 좋아요. 일본은 단풍이 끝나가지만 여전히 아름답고 대만은 날씨가 딱 좋을 때예요. 남반구인 호주나 뉴질랜드는 여름이 시작되는 시기라서 좋은 시기예요. 항공편도 확인해 보세요. 기존에 예약했던 항공편 경유지를 활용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유럽 가는 항공편이 있으시면 중동 경유지인 두바이나 도하에서 며칠 머물다 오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원래 여행 목적에 맞는 대체 국가 리스트를 만들어서 새로 계획해 보세요. 실망하지 마시고 새로운 경험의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더 특별한 여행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만난 많은 승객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마지막 여덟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것은 향후 여행 계획 시 주의사항이에요. 앞으로 또 이런 일이 생길까봐 여행 계획 세우기가 무서우시죠? 저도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이런 상황들을 계속 보다 보니까 미리 대비하는 방법을 터득하게 됐어요. 미리 알고 대비하는 방법만 알면 이런 상황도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어요. 이게 바로 경험 많은 여행자들과 초보자의 차이점인데 준비된 사람은 어떤 변수가 생겨도 당황하지 않거든요. 제가 9년 동안 쌓은 노하우를 모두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9년 동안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본 것은 준비된 여행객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좋은 여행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코로나 때도 그랬고 각종 정치적 상황이나 자연재해가 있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반대로 준비 안 된 분들은 작은 변화에도 큰 혼란을 겪으시더라고요. 여행 계획할 때 항상 plan B를 준비하세요. 메인 목적지 외에 대체 가능한 곳을 두, 세 개 정도 미리 생각해 두는 거예요. 예를 들어 유럽 여행을 계획한다면 터키나 조지아, 러시아도 함께 고려해 보세요. 동남아 여행이면 무비자 국가들 리스트를 만들어 두고요. 출발 2주 전에는 반드시 입국 조건을 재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여행업계에서는 이걸 14일 룰이라고 불러요. 아무리 미리 확인했어도 정책이 갑자기 바뀔 수 있거든요. 외교부 해외안전여행 사이트나 해당 국가 대사관 홈페이지를 꼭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행보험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특히 해외여행자 보험 중에서도 여행 취소 중단 보장이 포함된 상품을 선택하세요. 몇만 원 아끼려다가 나중에 몇백만 원 손해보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어요. 보험료는 여행 비용의 50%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항공권 예약할 때도 전략이 필요해요. 가능하면 대형 항공사나 평판이 좋은 항공사를 선택하세요. 저가 항공사는 저렴하지만 변경이나 환불 정책이 까다로운 경우가 많아요. 특히 불가항력 상황에서는 대형 항공사가 더 유연하게 대응해줘요. 예약할 때 변경 가능한 요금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조금 더 비싸지만 나중에 문제 생겼을 때 훨씬 수월하게 처리할 수 있거든요. 특히 성수기나 연말연시 여행에는 이런 옵션을 고려해 보세요. 숙소 예약도 마찬가지예요. 무료 취소 가능한 옵션을 선택하시고 예약할 때 취소 정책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에어비앤비보다는 호텔이 변경이나 취소가 더 쉬운 경우가 많아요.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8가지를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정확한 입국 금지 국가와 시행 날짜 파악하기.
둘째, 아시아 3개국의 온라인 비자 대안 활용하기. 셋째, 유럽 4개국 관광 비자 미리 준비하기. 넷째, 기타 지역 특별 조건 영사관 통해 확인하기. 다섯째, 항공사 특별 변경 정책 적극 활용하기. 여섯째, 여행보험 보상 청구로 손실 최소화하기. 일곱째, 목적에 맞는 대체 여행지 찾기. 여덟째, 플랜 B와 14일 룰로 미래 대비하기. 오늘 밤 12시 전에 여러분의 여행 일정 꼭 점검해 보세요. 내일 모레 출발인데 오늘 확인했다가는 정말 큰일 날 수 있어요. 지금 당장 확인하시고 문제가 있으면 바로 대응하세요. 댓글로 개별 상황 알려주시면 최대한 빨리 맞춤형 조언 드릴게요. 이런 중요한 여행 정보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의 여행 예정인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